전남편이 돌잔치에 왔어요. 왜 하필 그날? 이야기는 2023년 미국 뉴저지에서 실제 있었던 사례를 바탕으로 각색되었습니다. 아기의 첫 생일, 돌잔치를 작게라도 해주고 싶었어요. 남편은 조용히 하자고 했지만 저는 친정 식구들, 친구들만 초대해 소박하게 준비했죠. 그날 잔치가 막 시작되려는 찰나 누군가 현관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. 바로 제 전남편. 저는 순간 말을 잃었어요. 왜 여기 왔어요? 그는 무표정하게 말했죠. 돌잔치 소식 들었어. 그냥 축하해주고 싶었어. 어떻게 알았는지 묻자 그는 제 SNS를 봤다고 했습니다. 지금 남편은 당연히 눈치를 챘고 잔치 분위기는 싸늘해졌어요. 어른들은 애써 모른 척했지만 저는 손이 덜덜 떨릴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한참 뒤 전남편이 조용히 말했어요. 혹시 그 아이, 내 아이는 아니지? 저는 말이 안 나왔습니다. 그가 그걸 묻기 위해 온 거였단 걸 그제야 알았죠. 과거 저는 전남편과 이혼 직전까지 아이를 원했지만 유산을 겪고 마음을 닫았어요. 그 후 만난 지금의 남편과는 계획 없이 아이가 생겼고 저는 새 삶을 시작했어요. 그런데 전남편은 그날 아이를 멀리서 바라보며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. 그리고 떠나기 전 저에게 작은 봉투를 건넸어요. 혹시나 해서 준비했어. 필요하면 써. 봉투 안엔 DNA 검사 신청서와 현금 몇 장. 저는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그날 이후 남편은 말이 없었습니다. 왜 전남편이 여기로 온 거야? 넌 알고 있었던 거야? 아니야. 나도 몰랐어. 그냥 찾아온 거야. 근데 그 말 신경 안 쓰이냐고. 며칠이 지나고 남편은 조용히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. 나는 내가 어떤 삶을 살았든 괜찮아. 그 아이는 내 아들이고 우리가 만든 가족이야. 그 말에 저는 눈물이 쏟아졌어요. 하지만 전 남편이 남긴 그 봉투는 아직도 우리 서랍 안에 있습니다. 열지 않았지만 버리지도 못했어요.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 클릭 하나가 제겐 정말 큰 위로가 됩니다.